안녕하세요. 진해 중앙시장에 있는 초가집 돼지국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자, 농협을 건-, 농협 건너서 딱 쳐다보면 초가집 돼지국밥이 이렇게 보입니다. 여기 보면은 탑산도 정면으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중앙시장 훈도로 주-, 정중앙에 있는 시장 골목입니다. 깨끗하고 너무 잘 해놨죠. 자, 이제 초가집 돼지국밥 안에 매장을 구경하려고 합니다. 자, 간판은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. 이제 제가 직접 매장 안에 들어가서 매장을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너무 깨끗하게 잘 해놨네요. 자, 여기, 여기는 주 메뉴판이고요. 여름에는 시원한 콩국수와 열무국수를 게시하였다고 합니다. 많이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시원한 열무국수입니다.